정부가 내놓은 경제 정책의 다른 하나의 큰 축은 바로 지역균형 발전 전략입니다. 전국을 5개 광역권으로 나누고 각 지역 특화 산업에 AI를 접목하는 지역 주도형 성장 모델을 추진합니다. 본사나 공장을 지방으로 옮기면 세제 혜택을 주고 지역 벤처 펀드까지 확대해 수도권 쏠림을 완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방 기업들, 특히 제조업체나 스타트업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벤처와 중소기업도 정책의 직접적인 수혜 대상입니다. 연기금과 국민성장펀드, 모태펀드를 통해 자금을 공급하고 스마트 공장 확대와 제조 데이터 활용을 지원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화시스템, 현대오토에버 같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기업, 그리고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AI 기반 솔루션 업체들이 성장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대책도 눈에 띕니다. AI 기반 상권 분석으로 입지 전략을 돕고 업종별 데이터 제공, 대환대출 한도 확대와 장기 분할 상환 정책까지 지원합니다. 여기에 노란 우산공제 소득공제 한도 상향도 포함돼 세금 부담이 줄어듭니다. 상권 분석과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는 IGA웍스, 딥노이드 같은 기업들도 간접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번 정책은 대기업만을 위한 성장 전략이 아니라 지역 중소기업 소상공인까지 포괄하는 분배형 성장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지역 특화 산업과 정부 지원을 받는 중소기업, AI 솔루션 제공업체에 선제적으로 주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60초 경제 다음 이슈도 꼭 챙겨보세요.